김천 노회장 되시고 지동교회 심호하시는 정연걸 목사님, 하나님 말씀 증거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교회에 귀한 일꾼을 세우는 복된 자리에 부족한 종이 말씀을 들고 섰습니다. 하나님께서 임직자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 계시고 임직자들이 들어야 될 말씀이 있기에 부족한 종을 세운 줄 믿습니다. 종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고 듣는 자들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이 오늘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들려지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순서지를 보니까 순서가 많아서 설교는 좀 짧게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너무 짧으면 준비 없고 무성의한 같이 보이고 너무 길면 또 지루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시간이 적절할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평소 하는 설교 한 반 정도 하면 되지 않을까 그 생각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내용은 굵고 시간은 짧게 그렇게 하겠습니다. 내용이 굵다는 것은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리겠다는 것입니다. 이 본문을 가지고 지금 네 번째 설교를 하고 있는데 교회마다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달랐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교회는 지금 네 번 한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 주신 가장 핵심적인 메시지, 그것을 짧은 시간 안에 증거하려고 합니다. 교회 안에는 착한 사람이 있고 악한 사람이 있습니다. 대부분은 착한 사람이죠. 착한 사람 가운데는 부지런한 사람이 있고 게으른 사람이 있습니다. 착하고 부지런한데 어리석은 사람이 있고 지혜로운 사람이 있습니다. 세상에는 어떤 자리, 어떤 직책을 받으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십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교회에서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충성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적어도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착한 사람들입니다. 예수 믿는다는 자체가 착한 사람인 거죠. 그리고 임직자가 되었다는 것은 부지런한 사람들입니다. 게으른 사람에게 누가 임직자로 세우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임직 받으신 분은 착하고 부지런한 분이라 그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충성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충성하라는 것과 부지런한 것은 조금 의미가 다릅니다. 충성하라는 것은 주인의 뜻을 따라 열심을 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부지런해도 어리석으면, 지혜가 부족하면 그것은 주인에게 충성이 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은 보통 불의한 청지기 비유로 하는데 저는 그 제목이 별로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불의한 자는 아니거든요. 앞에 본문이 바리새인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그 사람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악한 사람이 아닙니다. 교회 안에서 열심히 있고 성경을 잘 알고 누구보다도 종교적으로 많은 일을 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보기에는 어리석다는 거죠. 그래서 그들을 향해서 너희들이 지혜로운 청지기가 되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5장 16장에는 5가지 비유가 나오는데 그 중에 하나의 비유가 오늘 비유입니다. 5가지 비유 중에서 오늘 이 비유는 어떻게 보면 가장 핵심적인, 가장 중요한 비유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청지기의 어리석음이 어떤 것인가, 청지기의 지혜로움이 어떤 것인가, 두 방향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6장 1절, 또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린지라. 이 청지기가 어리석은 것은 자기의 신분을 모르는 것입니다. 분명히 주인이고 청지기가 있는데 자기는 주인으로 생각하는 거죠. 이게 청지기의 어리석음입니다. 예수 믿기 전에 세상 모든 사람들은 자기가 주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은 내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를 주로 시인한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성도로 갈 수 있죠. 그런데 직분을 받으면 우리가 착각에 빠지는 것입니다. 내가 마치 주인 된 것처럼 그런 착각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장로님이 되면 교회 주인인 것처럼 착각에 빠지는 것이고 그게 어리석음입니다. 저는 임직 받는 분들이 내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주인이고 나는 그분의 종이고 청지기일 뿐이다 하는 것을 아는 것이 지혜로입니다. 두 번째 어리석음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하고 있다는 것을 본인은 모르고 있습니다. 본인은 열심히 있다고 생각하는데 정작 주인은 너 왜 그렇게 주인의 재산을 낭비하느냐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목사가 잘못할 때 교인들이 목사님에게 잘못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장로님이 잘못하고 있을 때 장로님 잘못됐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앞에서 말하기 힘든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 앞에서 말하지 않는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야기하지 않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자리에 있다는 것은 참 외로운 자리입니다. 잘못해도 잘못했다고 지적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본인에게는 지적하지 않지만 누구에겐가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서도 주인의 귀에 들리는데 저 목사님이 잘못하고 있습니다. 저 장로님이 잘못하고 있습니다. 본인에게 말하지 않지만 주인 대신 예수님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너 왜 주인의 재산을 낭비하느냐 그렇게 책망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리석다는 것은 남들은 나를 다 아는데 정작 나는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름대로는 열심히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주인이 보기에는 주인의 재산을 낭비하고 있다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이게 어리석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는 나를 잘 모릅니다.
교인들이 지금 나를 뭐라고 할까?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고 있을까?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교인들의 평가가 잘못되면, 예수님의 평가가 잘못되면 잘못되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세 번째 어리석음은 자기에게 기회가 늘 있는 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잘못된 것이 주인에게 보고가 들어갔고 주인은 이제 그 청지기를 해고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5장 16절에 보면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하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기회는 항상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그 기회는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월을 아끼라 하는 것은 기회를 붙들어라. 은혜 받을 기회 때 은혜 받고 충성할 수 있을 때 충성해야 되는 것이, 그 시기는 아주 짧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도서에 보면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 헛되다는 말이 헤벨이라 하는 단어인데 번역을 헛되다고 하다 보니까 우리의 인생살이 열심히 하면 뭐하냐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 그 헤벨은 짧다는 걸 말합니다. 짧다. 우리의 인생은 마치 아침 안개처럼 잠시 있다가 사라지는 것처럼 그렇게 짧다는 걸 말합니다. 모세는 시편 90편에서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신속하게 날아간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직분을 지금 받아서 여러분 충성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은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눈 깜짝하면 지나가는 것입니다. 그 짧은 시간에 내 욕심을 이루는 것이 아니고 주의 뜻을 이루는 것이, 이게 지혜로운 것입니다. 자, 오늘 청지기가 그렇게 어리석은 삶을 살다가 자기가 이제 마지막 기회라는 걸 알고 돌이키는 것입니다. 이게 지혜입니다. 저는 이제 부모님이나 다른 분들의 유언을 들으면 아주 마음에 새깁니다. 유언이라는 것은 죽음 앞에서 깨닫는 진리거든요. 그전에는 깨닫지 못했는데 죽음 앞에서 깨닫는 것이 어쩌면 가장 귀한 것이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되면 이미 늦어버렸습니다. 우리가 죽음 앞에서 깨달은 걸 다시 바로 잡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다른 사람의 실패, 다른 사람의 유언을 우리 마음속에 받아들이는 사람이, 그리고 고치는 사람이 가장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이 청지기는 비록 어리석었지만 늦게나마 해고될 위기에서 주인의 뜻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주인이 기뻐한 일을 한 거죠. 주인이 기뻐한 일은 뭐 재산을 많이 늘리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긴 재산, 생명, 건강, 재능, 직분을 가지고 주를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주를 위해서 하는 것은 바로 지극히 약한 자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베푸는 것입니다. 자비를 베푸니까 너 참 잘했구나, 너 참 잘했구나. 그러면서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삼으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불의의 재물, 돈은 불의하거나 의롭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들려있냐에 따라서 그게 불의할 수도 있고 의로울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어리석은 청지기는 주인의 자산을 마치 자기 것처럼 생각하기 때문에 그게 불의한 재물이 되는 것입니다. 너 이제 깨달았으면 그 재물 너희 것이 아니고 주인의 것이니까 주인의 뜻대로 잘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이 재물을 가지고 원수를 만들 수도 있고 친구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시간들, 직분들, 그걸 가지고 친구를 만들 수도 있고 원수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주인이 되어서 여러분의 이익을 위해서 그 직분을 쓰면 여러분은 교인들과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내 것이 아니고 교인을 위해서라고 줬을 때 교인들을 위해서 쓰면 그것은 친구를 사귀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있는 생명, 건강, 소유, 재능, 직분이 친구를 사귀는 그쪽으로 쓸 수 있는 지혜로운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재물이 없어질 때 그 재물이 너희를 영원한 곳으로 인도하리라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 하나님 주신 것을 가지고 친구를 사귀면 그것이 우리가 그 재물이 없었을 때 그 재물을 받은 사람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분은 충성된 자입니다. 이분에게 복을 내려 주옵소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즉 심은 대로 거두는 거죠. 여러분, 내가 하는 모든 일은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어떤 자리에서 끝났을 때 내가 죽음 이후에 그 세월 속에서 반드시 살아있을 때 직분을 가지고 됐던 일은 우리에게 해로 돌아올 수도 있고 복으로 돌아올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걸 꼭 명심하시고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지혜로운 청지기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귀한 분들을 교회 일꾼으로 세우셨습니다. 착하고 열심히 있기 때문에 세움받았습니다. 이제 이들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내가 주인이 아니고 청지기임을 알게 하시고 내 뜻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주인의 뜻을 이룸으로 인하여서 주신 모든 재능을 통해서 친구를 사귐으로 인하여서 이들이 직분의 자리에서 내려올 때 그 모든 행한 업적들이 천국으로 인도하는 그런 복된 도구가 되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